그 민혁이 양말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<clears throat> 사실 저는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제가 신던 양말을 줬다고 들었습니다. 네, 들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 그냥 급해서 그랬, 그랬던 거거나 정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, 저도 뭐 제가 남한테 그렇게 신던 양말을 고의적으로 드렸습니까?
여기 시원. 이거 이거 시켜 이거.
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그냥 헷갈려서 그랬던 것 같은데, 만약에 신던 양말을 제가 줬던 거라면 뭐, 예, 죄송합니다. 야, 아, 내가 양말을 벗어서 줬다고요? 진짜로? 내가 양말을 벗은 다음에 내 양말을 민혁이한테 줬어? 야, 이게 진짜, 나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왜 기억이 전혀 일도 없지? 전혀 단 일 분조차도 기억이 안 나는데? 아, 내가 신었다. 아! 그, 아, 기억나는 것 같다. 제가 신었다가 아마 민혁이가 어, 그게 그 새 내, 나보고 신으라고 그 챙겨준 양말일걸? 이래가지고 제가 벗어줬던 것 같아요. 그 임상은 안 나갔나요? 그러면 아마, 그러면 아마 그 맞을 거예요. 제가 제 건 줄 알고 신었다가 민혁이가 어, 이거 나 신으라고 챙겨주신 걸걸 해가지고, 그래서 아마, 네.